오, 씨. 안 무서워. 어? 어? 저는 흉가탐험 채널을 운영하는 스트리머입니다. 각종 심령 스팟을 돌아다니며 촬영을 진행하죠. 귀신 들린 집이니 도시괴담이니 하는 것들은 지어낸 거예요. 유료 촬영 의뢰를 받았습니다. 집단 실종 사건이 발생했던 아파트에 가서 촬영을 해달라는 내용이었죠. 그럼 한번 가볼까요? 아, 형님들 여긴가 봐요. 조졌습니다. 개 무서워요. 뭐야? 아, 중국집? 아, 여기군요. 구독자분이 이 건물은 아직 전기가 안 나갔다고 했지 두꺼비 집을 어떻게 올리더라? 아, 뭐가 키가 저렇게 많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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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경비실 잠겨있네. 두꺼비 집이 안에 있을 텐데. 실례합니다. 저는 폐허 가는 거 나 진짜 이해를 못해. 나 진짜 죽어도 폐허 갈 일 없어. 네, 실례할게요. 안 열리고. 실례, 실례합니다. 두꺼비 집 경비실 잠겨있던 열쇠. 여기 된다. 아, 자, 있으면 죽어. 아, 있겠지. 있을걸? 여기 귀신이 있습니다. 아, 문 잠겼어. 안녕하세요. 아, 마작하셨네. 아, 마작 좋아하시는구나. 경비실 비상열쇠 분실. 습득하신 분은 경비실로 가져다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최근 아이들이 와서 장난치는 일이 잦습니다. 각 가정에서는 교육 부탁드립니다. 마작방 주인이 경비실도 담당하고 있었나 본데. 이 주변을 한번 살펴보자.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오호. 다행히 이런 글자를 못 알아들어서 다행이죠.
있으면 죽어. 나 한 개도 안 무섭다. 오케이. 경비실 문 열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자. 아, 진짜. 이거 열쇠 그 열쇠 아닌가? 이따 공구로 가서 찾아봐야겠는걸? <laughs> 뒤터미널 춤은 1000개부터 가능합니다, 형님들. 어우, 열었다. 자, 이제 불 켜볼게요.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열쇠는 204호 거네. 일단 여기서 며칠 있어봐야겠다. Don't worry, daddy. 불 킨 거겠죠? 왜 이렇게 어두워? 불을 켰는데? 아, 켜졌구나. 와우. 저 복도식 아파트 개 싫어합니다. 그냥 불 켜고 다닐게요. 아, 잠겼어. 아, 자동문인가 보지. 짜장면집 214호라고 했죠? 안녕하세요. <laughs> 나 혼자 잠 못 잘 것 같아. 214호, 202호, 208호, 203호, 207호, 204호. 여기였나? 아, 214호가 아니고 204호. 하오. 구라야, 존나 못하겠어. 무서워요. 어디 문이 닫힌지도 모르겠어. 문이 안 열려. 응, 안 무서워. 아, 나 일로 들어왔는데? 그럼 어디로 나가라는 거지? 아, 여기서 그냥 며칠 동안 지내야겠네. 아, 내가 잠근 거구나? 아, 아하, 그렇구나. 아, 아, 그렇구나. 그럼 자면 되는 거였어? 아이고, 괜히 쫄았네. 아, 잠도 안 오는데 촬영이나 아, 그냥 자! 아, 무슨 촬영이야! 잠 자! 자, 형님들 촬영 시작합니다. 캠 들게요. 아. 자, 이거는 아까 제가 읽었던 신문입니다. 뭐야, 아닌데? 방푸현 방장 아파트의 한 남성 주민이 6월 15일 밤중에 미스터리하게 실종되었다. 가족과 이웃에 따르면 실종 전 며칠 동안 천장에서 구슬이 떨어지는 소리. 딱딱, 들리 딱딱딱 딱딱 암마 딱딱딱. 더욱 불안한 것은 여러 주민들이 최근 악몽을 꾸고 있다는 점이다. 잠을 자면 안 되겠네.
네, 지금 저는 새벽 3시쯤이고요. 폐허에 와 있습니다. 그럼 밖에 나가서 상황을 한번 파악하겠습니다. 아하하. 아니 근데 뭔가 뚫린 데도 없는데, 아, 먼지구나. 바람 부는 줄. 뒤에 있지? 자, 여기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가겠어. 나 이거 캠코더. 아, 여기 뭔가 너무 무서워졌어. 이걸 껐구나. 이제 안 무섭죠? 예, 자기 전에 오줌 볼 수 있는 요강, 화분, 선풍기 요런 것들이 있고요. 네, 네, 책들도 있네요. 어디 보자. 아, 호호호호 호호호호. 인력, 텀블러. 자, 여기 아까 봤던 것처럼 주방이 이렇게 있어요. 어? 이거 원래 올려져 있었나? 당연하죠. 문은 제가 닫겠습니다. 자동문이니까요. 자, 이제 나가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남의 집 촬영하고 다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 벌 받아요. 문 닫아. Let's go. 아, 남? 남자 화장실? 공동 화장실. 어쩐지 집안에 화장실이 없잖아. 오케이. 둘러보기 성공. 이게 뛰기. 위에도 있어? 개반에. 방송 접겠습니다. 아, 구독자 말로는 자기가 이사하기 전에 107호 아이가 좀 이상하다고 했어. 107호. 나가기? <laughs> 뭐라도 찍어야 된대. 내가 뭐 안 본 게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시. 아, 여기 열쇠였어? 아, 여러분. 요런 건 얘기해줘도 돼요. 자, 이제 107호 진짜 얻었다. 갑니다.
지금 레전드로 육수 흐르고 있고요. 레알 덥고요. 갑니다. 아, 홀리 몰리. 자, 뭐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괴롭히지 마세요. 저 아무것도 몰라요. 아, 돌아가야 돼. 자세히 좀 살펴보자고. 오케이. 이거 사탕 상자 아니야? 사탕 상자? 오케이, 자세히 봅시다. 여기로 가는... 근데 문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후레쉬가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지 않아요? 나 기분 탓인가? 점점 어두워져, 약간. 어머나. 아잉. <laughs> 아잉. 알려주세요. 갑툭튀 싫어해요. 상자 밟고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뭐 있나요? 뭐 있는 건 없고. 응? 뭐 있진 않아. 촬영 좀 하고 나가지. 아, 나 절로 어떻게 가? 어? 다라이박. 이거 어디? 아니, 저쪽 문으로 해서 나와야 되는데? 저거 가려면? 점프가 안 돼요. 뭔가가 발판이 필요해. 이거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딱인데? 뭐야? 스파이더맨? 열어. 응? 왜냐면 여기도 없어, 뭐가. 아, 있네. 쏘리합니다. 다시는. 이거 뭐야? 랄지도.
탁자 위에 열쇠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긴 어떻게 들어오지? 아, 랄지도. 그만, 그만, 그만 봐. 그만. 와, 이걸 눈으로 본다고? 와. <laughs> 아, 어떡해요. 어떡해. 와, 나 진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 이거를 눈으로 본다고? 아, 진짜 제발요. 4월 21일 맑음. 어젯밤에 아빠랑 같이 TV를 보고 있었다. 뒤를 돌아봤더니 어떤 할머니가 내 방에서 이쪽을 가만히 보고 있었다. 정말 무서웠다. 아빠랑 엄마는 아무도 없었다고 했지만 난 정말로 그 할머니를 봤다. 그래서 어젯밤에는 아빠랑 엄마랑 같이 잤다. 나 오늘 엄마랑 같이 자야지. 아, 진짜 저기 문 밖에서 나 보고 있으면 지릴 것 같은데? 나 혹시나 지릴까 봐 방송 전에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촬영은 대충 다 한 것 같으니까 돌아가자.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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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못 돌아보겠어요. 아, 텔레비 켜져. 이거 왜 이렇게 무섭다고 말 안 해주셨지? 아, 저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오지 말자 했잖아. 뭐야, 여기 어디야? 반대로 왔어. 여러분, 이거 1부, 2부 나눠서 하면 안 돼요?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 빨리 가, 빨리 가. 내 방 어디더라? 214호? 아. 야, 아까 탁탁탁 뭐 튀기는 소리가 나면 죽는다고 했잖아. 죽겠는데? 딱딱 소리가 난다 했잖아. 지금 개 들리거든요? 들리 딱딱딱 딱딱 들리 딱딱딱 생리띵야 아이야 생리띵리띵 띵띵땅땅 띵땅땅 띵띵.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진짜 화장실은 진짜 못 들어가겠어요. 솔직하게 말할게. 나 저거 그게 구슬인 줄. 쉬었다 하면 이걸 또 해야 되잖아. 나 옥하마 하나도 안 무섭지. 빠르게 4층 뚫고 결말 보겠다. 오케이. 오케이. 뭐요? 뭐요? 내 촬영 좀 하겠다는데. 왜요? 이 근처인데 어딨어요? 나와봐. 특별히 이상한 건 없구만. 뒤돌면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피곤한데 다시 2층으로 가야겠군. 나 테토남이야. 하나도 안 무서워. 내 발소리가 더 크지. 무서우니까 빨리 내려가는 거 아닙니다. 확실히 내 발소리가 크니까 안 무섭구만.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죽습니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내 방. <laughs> 카메라는 일단 챙기고. 드디어 쉴 수 있겠구만. 조금 다시 나와서, 조금 자고 다시 나와서 찍자고? 나 문 내가 안 닫았어? 닫아. 물 좀 마실게요. 무슨 소리야? 비 내리는 소린가? 비? 아, 씨발! 방금 그거 뭐였지? 방안 상태부터 확인해보자. 혹시 내 카메라 잘까? 안 자짐. 어디에 숨어 계신가 봐. 어딘데? 뭔데? 뭔데? 뭐야? 뭐지? 내가 뻘짓하면 알려주던데 힌트로. 알려줘잉. 뭔지 모르겠어잉.
뭐이지? 뭐이지? 뭐 없는 것 같죠? 아, 여기. 왜 여기서 자? 아! 와, 이걸 이렇게 본다고? 깡따구가. 와, 레전드인데? 담력 레전드 상타치인데? 와, 나 이렇게 못 봐. 절대 못 봐. 이러다 눈 마주치면 어떡해? 와. 악몽 꿨구나. 여기도 볼 수 있나? 거미? 아니고. 꼼꼼하게 봐야 되네요. 화살표가 있는 게. 근데 딱히 지금 진짜 이제 화살표 없는 것 같은데? 부엌을 들어가 보자. 내가 꿈이라도 꾼 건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카메라를 설치해두자. 확실하게 해두는 게 낫겠지? 뭔가 있으면 내일 영상에 보일 거야. 난 프로 유튜버니까. 아, 여기다가 설치하자고? 오케이. 설치 완료! 자겠습니다. 3일을 자야 된다고? 3일이라 했나 처음에? 네, 실론. 내 카메라 부셔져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또 그 소리다. 어, 나 왜 여기 있지? 꿈인가? 이건 분명 일리 없어. 내가 날 떠나는 게. 아, 꿈이다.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뭐야? 구슬? 구슬치기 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 나랑? 내 눈알로? 뭔데 이게? 내 눈알로 구슬치기?
겠니? 아니겠죠? 여기 몇 층이에요? 3층이네. <laughs> 습관적 고개 내림. 아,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 뒤 못 돌 것 같거든요? 나타날까봐. 저 어떡하죠? 뒤에 있을 것 같거든? 뒤에 있어. 100%야 이거. 발자국 소리 들리는 거 봐봐. 무궁화 꽃. <laughs> 선생님! 선생님들, 저 못하겠어요. 절대 뒤를 돌아봐선 안 돼. 절대 돌아보지 마. 이거 100% 또 손 앞으로 뻗는다. 저기 가기 전에. 나 알아. 무궁화. <laughs> 여러분 준비됐어요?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아, 그럼 또 돌면 있다. 나 눈치 까버렸어. 에이 없네 하고 뒤돌면 이제 바로 나타나서. 에? 어? 아! 와우. 이 정도면 난 진짜 뭐라도 될 거야. 이런 깜? 간이 다른 사람에 비해 3배만한가? 어? 나 한 층 내려온 것 같은데 왜 아직도 2층이야? 문 닫아. 그 별일 아니겠지? 그냥 돌아가자. 문 열리나? 여기 뭔가 너무 이상해. 맞아! 일단 돌아가자. 집에 간다. 제발 차 타게 해주세요, 선생님. 제발 잘못했어요. 탈출. 와, 땀났다 진짜. 나 너무 쫄은 티를 냈다. 어떡하죠? 별로 안 무서웠는데 너무 너무 쫄아버렸다. 아, 옆에 타 있는 거 아니겠죠? 아, 뭔 소리예요? 아! 아!